리는 좋은 용사인가? 라고 묻는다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1tier 용사인가? 라고 묻는다면 머뭇거리게 됩니다. 리는 리세마라 목록에 들어가도 좋은 용사입니다. 그러나 용사다 수준이 일정 이상 돌파하는 순간 메인 컨텐츠에서 리를 사용하지 않게 되죠. 그런 용사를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좋아요. 리메이크 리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리의 스킬을 살펴보면 토벌을 제외한 모든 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광역 딜러이기에 적 전체에게 방어력 감소를 먹일 수 있고 그 수치가 매우 높아서 방어 관통력 각인석에 대한 압박감이 적은 용사입니다. 거기에 카오리와 함께 사용한다면 방어 관통력 각인석이 없어도 저중층 도전 클리어에 무리가 없는 용사이죠. 그리고 기본 블록 스킬에 무속성 딜을 가졌기 때문에 결투장에서도 큰 활약을 합니다. 특히 히트수가 많아서 벨라와 함께 사용한다면 갈갈쇼가 가능하죠. 이런 성능은 투기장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스턴, 무속성, 사거리로 활용하여 상대를 제압할 수 있죠. 도전인 경우 클리어 속도 빨라야 1tier로 인정받습니다. 리는 방어력을 깎는 util성과 광역딜이 있지만 그것을 받쳐주는 개수가 평범한 쪽에 속합니다. 그러면서 아군 3체인과 자신의 블록이 필요하니 도전에서 블록 요구량도 상당히 많은 편이죠. 결투장인 경우에서 같은 직업군인 란이 독보적으로 좋기 때문에 가려지는 용사입니다. 같은 조합을 사용하더라도 란이 가진 블록 요구량에서 비롯한 안정적인 딜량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분명 리 또한 DPS가 낮은 게 아닌데도 란의 DPS가 넘사벽이에요. 투기장의 경우에서 단단한 조합이 여신으로 리를 파괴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누트에게 데미지가 반감되어 필드에 있는 팀이 버틴 후 스트라이커로 핵딜을 넣는 조합에게 위험하고 아르브레에겐 스턴 면역을 주니 단순하게 반격의 기회를 줍니다. 도전과 결투장에서 나쁘지 않게 활약하며 초보 친화적인 util성과 모션으로 추천하기 좋은 용사이면서 투기장에서 마스터에 욕심이 없다면 무난한 성적을 냅니다. 이런 부분에서 밥값을 무조건 하는 용사입니다. 특히 초보에게 큰 투자 없이도 도전을 클리어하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가장 큰 점수이죠. 그러면서 비정기 이벤트인 푸거스와 가르강태에서 활약하는 용사입니다. 비정기 이벤트 네임드는 높은 방저를 가졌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데미지를 끌어올려야 하는데 리의 다단히트와 무속성으로 데미지를 만들 수 있고 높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로 메인 물리 딜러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즉 util성을 활용하여 비정기 이벤트 네임드를 요리하는 용사이죠. 정리를 하겠습니다. 크퀘 초반은 가성비 있는 용사로 후반은 비정기 이벤트에서 활약을 하는 용사입니다. 근데 1tier 용사 때문에 중반에서 부흥 뜨긴 합니다. 이 부흥 뜨는 과정을 넘긴다면 비정기 이벤트 하나만으로 보고 키워도 되는 용사이고 투기장에서 골증 많은 유저에게 편하게 루트를 뚫어내주니 추천하는 용사입니다.